어, 외국인도 점사를 볼 수 있어요?
가능합니다. 어떻게 가능하냐? 우선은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은 제가 언어가 안 되잖아요. 가나에서 오셨는데 내가 가나 말을 할 수가 없는 거고, 당연히 프랑스 오셨는데 프랑스 말 못하죠. 이탈리아 사람 오셨는데 이탈리아 내가 하겠습니까? 못하죠. 영어도 가뜩이나 못하는데, 영어도 yes, no, thank you 이 정도만 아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건가? 우선은 어, 통역자가 필요하겠죠. 예, 내가 여, 영어나 뭐 프랑스 말 못하니까 통역사가 이제 옆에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한마디 하잖아요. 통역을 또 하잖아요. 또 물어보잖아요. 또 한마디 하잖아요. 이렇게 반복되다 보면 이십 분 정도 봐야 될 걸 한 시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냥 한국말 잘하시는 외국인이 오시면 감사할 뿐이죠. 영어로 바로 thanks죠. 예, thank you죠. 그런 사람이 오기를 바라는데 드물죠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제 요런 게 있어서 이 사람이 이제 한꺼번에 물어볼 말을 통역사한테 얘기를 하면 요 통역한 사람이 한꺼번에 저한테 얘기를 해요. 그러고 나서 그 다 전부 다 통역을 안 하고 자세한 건 나중에 자기끼리 설명할 수 있게 얘기하고 중요한 것만 짚어서 이 사람이 통역을 해줍니다. 잘 산대. 아, 지금 돈이 막혔대. 그리고 나중에 얘기는 내가 뭐라 했냐면 후에 얘기는 좋은 데 가셔서 커피 마시면서 두 분이 알아서 하십시오. 이렇게 이제 요령을 펴요. 옛날에 홍콩에서 전보로 오셨는데 홍콩 갑부가 오셨는데 이 통역을 한다고 두 시간 걸렸어요. 나도 지루하고 세 명이 그냥 고통 속에 살고 있는 신령님은 얼마나 힘드시겠냐고요. 그래서 외국인은 사절이 아니라 전화점사든 방문상담이든 한영인데 기왕이면 한국말 하시는 외국인 오신다라면 완전히 thank you죠. 네, 벼락대감이었습니다. 벼락대감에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